MACD는 1979년 제럴드 애펄이 개발한 대표적인 모멘텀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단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 간의 차이를 시각화해 추세의 강도와 방향 전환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MACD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MACD 선 자체. 둘째, 시그널선이라고 부르는 9일 이동평균선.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스토그램입니다. 이 히스토그램은 두 선의 간격을 시각적으로 보여줘 추세 전환의 타이밍을 빠르게 포착하는 데 유리합니다. 실전에서는 시그널선과의 골든 크로스가 매수 신호, 데드 크로스가 매도 신호로 해석되며 히스토그램이 영선을 기준으로 상하 반전될 때도 매매 신호로 활용됩니다. 다만 MACD는 후행 지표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쓰기보단 RSI나 볼린저밴드 같은 다른 지표와 함께 보조 확인용으로 병행하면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MACD는 간단하지만 추세와 타이밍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매우 유용한 보조 지표 중 하나입니다.